양자역학이 개발된 지, 그러니까 만들어진 지가 대략 백 년이 됐습니다. 슈퍼컴퓨터로 십사 년이 걸리는 문제를 본인들의 양자 컴퓨터로 또 오 분 만에 풀었다.
Insight for you, insight for you, insight for you.
어, 양자 컴퓨터라는 이 그 주제나 개념이 요즘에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개인적으로 이쪽 영역을 잘 모르다 보니까 오늘 공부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
아무래도 저희 서비스와 가장 관련돼 있는 패션 분야에서 어떻게 양자 물리학을 적용할 수 있을까를 제가 기대하고 있습니다.
미래교육의 이제 어떤 방향성 측면에서 좀 양자 역학이나 양자 컴퓨터에 관련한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정보를 좀 학생들에게도 제공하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도 좀 의미 있겠다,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오늘 크게 깨달았다는 거는 이런 기술들이 다 학문에서 연장선상에 있다는 것을 오늘 사업가로서 최초로 좀 인사이트를 받았던 부분이 있고요.
저희 회사는 그냥 소재 부품 장비를 합니다. 양자 컴퓨터에서 쓸 수도 있고 양자 컴퓨터가 아니더라도 쓸 수 있는 이런 소재 부품 장비들을 하면서 좀 풀어나가고 있고요.
저희 회사는 반도체 칩에서 아이오티 device들이나 이런 장비들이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어떻게 안전하게 자신들의 데이터를 보호할 수 있을까, 이런 관련된 기술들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.
지금이 양자가 기초 연구에서 산업으로 전환하고 있는 아주 재미있는 시기인데요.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미 우리나라가 국가 차원에서 양자를 차세대 먹거리로 규정을 하고 다양한 이제 연구비라던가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. 저기 보시는 천구백사십 년대 컴퓨터 사진, 에니악 사진인데요. 아시는 분은 저 때는 컴퓨터가 방 하나만 했죠. 근데도 이제 처음 만들 때 주판보다 느린데 왜 만드냐, 저거 만들어서 어디다 써먹냐. 저희도 비슷한 상태라고 봅니다. 지금 저희가 만들고 있는 양자 컴퓨터도 아직은 저 천구백사십 년대 컴퓨터에 가깝고, 이것처럼 양자 컴퓨터도 또 다른 분야의 혁신과 만나서 어떻게 세상을 바꿀지 모른다라는 좀 장밋빛 미래를 제시하면서 오늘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뭐 매스컴에서만 이제 양자역학에 대해서 기사로만 살펴봤는데 실제로 이제 강의를 들으니까 뭐 폭넓은 인사이트를 얻게 돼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일단 벤처기업에게 뭐 도움되는 그러한 강의들을 많이 해주고 계셔서 뭐 어떤 강의든 저는 꼭 참석하겠습니다.
다음에 또 만나요.